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제 삼월에 봄 식재 묘목 시기인데요. 어, 보통 이제 나무를 우리가 이제 이 체리 묘목을 가져다가 심을 때 이 심는 분들 보면 하, 굉장히 막 답답합니다. 한 나무 심는데 뭐 한 시간씩 걸리는 분도 있고, 예, 그렇게 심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제가 오늘 차근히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일단은 자, 요렇게 여기 체리 묘목인데, 이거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접목 부위에 비닐이 감싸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벗겨야 돼요. 이걸 안 벗기고 맨날 놔두니까 얘가 막 나무가 커져가면서 얘가 여기에 파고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걸 꼭 먼저 벗기셔야 돼요. 완전히. 그래서 어, 벗길 때는 뭐 칼이나 커터칼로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잡아 뜯어도 잘 벗겨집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다 벗겨내세요. 다 벗겨내고 일단 이거 벗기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이걸 다 벗겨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바로 얘를 심지 말고 바로 심지 말고 일단 뿌리를 정리한 다음에 뿌리를 다 정리를 해주세요. 잔뿌리를 어느 정도. 그래야지 캘러스가 빨리 형성이 되고 빠르게 활착이 됩니다. 꼭 뿌리를, 잔뿌리를 최대한 많이 정리를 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또 바로 가서 심느냐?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이게 지금 묘목, 다른 묘목장에서 왔는데 여기에 뭐가 있는지, 그리고 또 내 밭에 뭐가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지만 반드시 침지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침지를 할 때는 그 호론사이드라는 용, 액제가 있어요. 호론사이드라는 액제하고 그 다음에 봄 식재 할 때는 뿌리가 빨리 돌면 좋으니까 그 아토닉이라는 액제가 있어요. 영양제죠. 그 두 개를 섞어서 이십 리터에 그 각각 한 병씩 넣고 얘를 한 사십 분 정도 침지를 합니다. 침지를 하고 난 다음에 얘를 식재해야 돼요. 그래야지만 어느 정도 균의 침도 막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효과가 있으니까 꼭 그 점을 기억을